네, K-팝 걸그룹. 네, 안녕하세요. 최고의 K-팝 걸그룹 트와이스님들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네, 우리 먼저 밀착해 주시고요. 우리 가운데 맞춰서 밀착해 주시고 왼쪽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네, 계속 왼쪽 보시면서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왼쪽입니다. 왼쪽 기자님들 부탁드리고요. 네, 또 다른 하트 있을까요? 왼쪽 보시면서 또 다른 하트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제이와이피 박진영님께 화이팅 한번 드릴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왼쪽 보시면서 왼쪽, 네, 왼쪽 기자님들 왼쪽입니다. 네, 이번엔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가운데도 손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일본 가나가와 닛산 스타디움에 입성해서 다섯 번째 월드 투어의 화려한 피날레를 장식했습니다. 사랑의 하트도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하트. 네, 또 다른 하트 부탁드리고요. 네, 이번에도 우리 화이팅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우리 박진영 피디님 화이팅! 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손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인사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기자님들 한 분 한 분 눈 맞춤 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이번에도 화이팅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우리도 열심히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잠시 짧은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One in a million.
One in a million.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트와이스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오늘 또 이렇게 뵈니까 정말 반가운데요. 이런 질문을 먼저 드려보고 싶어요. 우리 트와이스에게 박진영 피디님이란?
트와이스에게 박진영 피디님이란 아버지, 트버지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유가 있나요, 다현 씨?
어, 저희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또 팬분들께서 그렇게 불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피디님을 트버지라고. 네.
트버지라고, 아, 사랑의 하트까지 네, 해주셨습니다. 어, 나연 씨, 네, 혹시 <laughs> 나연 씨는 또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어, 저희 아버지이기도 하고 진짜 오래전에 연습생 때부터 정말 좋은 선생님이라고도 생각합니다.
아버지이자 선생님이다 라고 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케이비에스 대기획 딴따라 제이와이피에 함께 하게 된 소감도 여쭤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굉장히 저희에게 엄청난 영광적인 선배님들도 많이 나오시는데 그중에 저희가 또 이렇게 함께 무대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또 피디님이 벌써 삼십 주년이라고 하시는데 삼십 주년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쯔위 씨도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네, 정말 이렇게 멋진 선배님들과 어, 같이 모델, 어, 같은 무대를 쓸 수 있어서 기분이 너무 좋고, 그리고 피디님도 항상 너무 존경스럽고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연 씨, 네, 정연 씨도 오늘 어떻게 준비했는지 살짝만 말씀을 해주실 수 있나요?
아, 저희가 또 미사모가 또 오늘 못 왔어요. 그치만 그 친구들 에너지까지 저희가 오늘 열심히 어, 연습했으니까요. 예쁜 무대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채영 씨, 우리 박진영 피디님에게 화이팅 한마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피디님 삼십 주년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저희도 피디님처럼 이렇게 삼십 주년까지 할 수 있는 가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어, 삼십 주년, 사십 주년 쭉쭉 우리 트와이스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인사 지효 씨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One in a Million 트와이스였습니다.
One in a Million 트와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트와이스 분들 조심히 퇴장 이쪽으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네, 기자님들에게도 마지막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우리 아래에 가서 포토타임 잠시 네, 가지시고 대기실로 이동하여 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다음 분.